안녕 여러분, 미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미아표 원컬러 메이크업 시리즈 미아톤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느덧 네 번째, 네 번째 컬러는 피치핑크. 사실 핑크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 중 하나이기도 한데 의외로 핑크 메이크업이라는 것에 좀 부담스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핑크는 핑크톤을 별로 쓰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하고 나면 묘하게 pinky한 분위기에 daily하면서도 아주 unique한 속눈썹 포인트로 엣지까지 놓치지 않은 그런 tutorial이랍니다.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슝슝슝! 기초 제품까지 충분히 보습을 준 피부에 톤업 선쿠션을 이용해 자외선 차단을 해줍니다. 톤업 제품을 사용하면 베이스를 뽀얗고 더 화사하게 표현해주는 건 물론이고 시간이 지나도 오래도록 화사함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촉촉하게 발리면서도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라서 들뜨지 않고 또 다음 베이스를 얹기 좋은 피부 상태로 만들어줘요. 전 사실 귀찮을 때 이거 하나만 바르기도 한답니다. 목까지 발라서 자연스러우면서도 화사한 톤업을 시켜주고요. 다음으로 쿠션을 사용해서 간편하고 빠르게 피부톤을 고르게 커버해줍니다. 이 제품은 부담스럽지 않은 윤광 표현을 해주는 데다가 커버력이 과도하지 않아서 오히려 화장한 느낌이 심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쿠션을 사용할 때 얼굴 중앙 부분에 첫 터치를 한 뒤에 퍼프에 남은 잔량을 이용해서 얼굴 외곽을 커버하면 얼굴 전체가 이렇게 동동 뜨지 않고 보다 입체적인 베이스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잡티가 많은 뺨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레이어링해서 커버력을 높여주었고요. 베이스가 약간 윤기나게 표현되었기 때문에 블러셔나 섀도우 같은 가루 타입을 바로 얹으면 색조가 얼룩질 수 있어요. 그래서 베이스의 고정력도 높여주고 다음 단계 색감도 더 잘 표현하기 위해 투명 파우더를 브러쉬에 고르게 묻혀 얼굴 전체에 톡톡 가볍게 얹어줍니다. 자, 그럼 이제 컬러감을 더해볼까요? 골드 펄감이 더해진 여리한 핑크톤의 블러셔를 양 뺨과 턱에 스치듯 얹어서 자연스럽게 발그레한 색감을 만들어줍니다. 아주 은은한 골드 펄이 들어있는 데다가 색감 자체가 과하지 않아서 daily로 너무 예쁜 컬러. 비슷하지만 조금 더 채도가 높은 무펄의 말린 장미 컬러를 뺨 중앙에 콕콕 더해 조금 더 진하게 색감을 물들여줍니다. 그리고 쉐딩 컬러를 이용해 눈두덩에 자연스러운 음영을 넣으면서 콧대까지 쓸어 부드럽게 윤곽을 표현해주고요.
얼굴 외곽 쉐딩도 잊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미리 발라둔 립밤을 스펀지의 깨끗한 부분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려 유분기를 제거합니다. 이제 립 촉촉하게 발리면서도 뽀송한 마무리감에 약간 햇빛에 끌린 복숭아스러운 틴트를 사용했는데요. 총알 모양의 립 블렌딩 브러쉬로 외곽을 부드럽게 표현해서 조금 더 물든 느낌을 더했습니다. 이렇게 얼굴 전체적인 색감을 넣었으니까 이제 아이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일 먼저 핑크톤 음영 매트 컬러로 눈두덩, 언더 전체를 발라 눈매를 깔끔하게 정돈해줍니다. 다음으로 매트한 딸기 우유빛 섀도우를 눈 뒷부분 위주로 터치한 뒤에 가볍게 브러쉬 남은 잔량으로 앞까지 이어서 쓸어주는데요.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면 핑크 포인트가 은은하게 더해지면서도 눈두덩이 부어 보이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pinky해집니다. 이어서 쉬머한 펄 브라운 섀도우로 라인을 그리듯 깊이감을 살짝 더해주고요. 언더 삼각존에도 발라 조금 더 입체적인 눈매를 표현했습니다. 다음으로 영롱하고 오묘한 펄감의 베이지 컬러 글리터를 눈 앞머리부터 애교살, 눈 중앙까지 콩콩 찍어서 얹어주면 눈이 화사해 보이겠죠? 다음으로 딥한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로 또렷하게 눈매를 살려주고 아까 사용했던 브라운 섀도우를 다시 한번 눈꼬리 그리고 아이라인 경계를 덮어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펜슬 특유의 뭉툭한 눈꼬리 처리를 좀 깔끔하게 정돈할 수 있기도 하고 아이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훨씬 높여줘요. 뷰러를 이용해서 속눈썹 뿌리부터 꼼꼼하게 컬링한 뒤에 속눈썹 한 올 한 올 빗듯 마스카라로 아주 생명을 불어넣어줍니다. 이 제품은 섬유질이 들어있다 보니까 지그재그로 잘못 바르면 오히려 좀 엉키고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속눈썹 방향 그대로 가로로 안쪽에서부터 쓸어 올려 바르는 게 더 좋더라고요. 아주 심혈을 기울여 위아래 꼼꼼하게 발랐지만 제가 속눈썹이 워낙에 없다 보니까 미처 심폐소생술에 실패한 언더 뒷부분은 브라운 붓펜 라이너로 페이크 래쉬를 그려넣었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의 포인트인 컬러 가닥 속눈썹! 가닥으로 자른 속눈썹에 컬러 매니큐어를 이용해 컬러링하고 네일 큐빅 스티커를 하나 콩 얹어주면 끝! 아, 뭔가 유니크해 보이도록 핑크 하나, 레드 하나를 한쪽 눈 끝에만 붙여주었어요. 헤. 이제 마지막 눈썹 차례네요.
펜슬로 눈썹을 채워준 뒤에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언더 부분 라인을 살짝 다듬어 주면서 조금 더 입체적인 그런 윤곽을 표현해주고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눈썹을 부드럽게 염색. 사실 이 모든 게 하나에 들어있는 쓰리 in one 이 꿀템인데 왜 때문에 단중 음, 좀 뭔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조금 더 부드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살짝 더 pinky한 느낌을 더해주기 위해 핑크 섀도우나 블러셔를 살짝 긁어내서 얹어주면 좋겠죠. 짠! 아, 굉장히 은은하면서도 핑크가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은 메이크업이라 평소에 왠지 핑크에 좀 도전해보지 못했던 그런 분들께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더 피치 핑크의 그런 복숭아력을 살짝 더해보기 위해 천도 복숭아 빛깔의 레드 한 방울을 콩! 이렇게 백도부터 천도 복숭아까지 미아표 피치 핑크톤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일부러 여러분들도 좀 편하게 시도해 보실 수 있도록 국내 브랜드로만 제가 구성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에서 착용한 아이템들, 사용한 화장품들 모두 언제나처럼 더보기란에 다 다시 한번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제 영상 보러 와주시고 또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저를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으로 우리의 그런 핑퐁을 시작해보아요. <laughs> 구독 꾹, 좋아요 꾹 잊지 말아주시고요. 언제나처럼 제가 하나하나 읽으면서 정말 많은 힘을 얻는 댓글, 댓글도 잊지 말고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미아톤은 어떤 컬러로 돌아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는 더 재미있고 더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춤춰 그러면. 춤춘 다음에 저로 빠져나가. 이건 못 쓰겠다.